별빛이 내린다. 지금 어때? 여기 올래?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니후입니다. 제가 드디어 어, 탈색을 하러 가고 있는데요. 원래는 그냥 검정머리를 계속 기를 생각이었는데 어, 저번에 저랑 같이 촬영했던 유나라는 친구가 제 머리를 이쁘게 바꿔준다고 해가지고 그 유혹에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<laughs> 지금 탈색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역시 슬랙스엔 슬리퍼지. 사이다랑 핫바도. 아, 항상 고민이야 뭘 살지. 탈색할 때는 머리에 샴푸하면은 두피가 되게 아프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지금 제가 머리를 안 감은 상태라서 지금 굉장히 그런 점 이해해주세요. 보고 싶다. 같이 불러줘야지. 너의 사진을 보고 있어도 보고 싶다. 너무 약속한 시간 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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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공을 떠도는 작은 먼지처럼 작은 먼지처럼. 원래 차 타고 갈 때는 노래를 부르면서 가셔야 돼요. Hey! Shining through the city with a little fucking soul.
그냥 까고 하죠.
아 그래, 까고 하자. 아, 까고 하는 게 편할 것 같아.
어, 어제 술 많이 드셨나 봐요?
술 안 먹었는데?
아, 여기 술 냄새가 나.
어, 왜? 어?
두피 왜 이렇게 빨개요?
그러니까 나 두피 왜 이렇게 빨갛냐?
잠 제대로 못 잤거나 스트레스 받거나.
잠 제대로 못 자는 게 좀 있긴 하겠다.
찍고 있는 건가?
아, 찍고 있어요.
아, 그래?
어.
<laughs>
<laughs> 어, 욕하면 안 돼. <laughs> 아직 욕하면 안 돼.
되게 오랜만에 등장하는 것 같은데 안녕, 안녕하세요.
네, 우리 유나쌤입니다. 저번에랑 좀 샵 느낌이 다른데 어, 여기도 좋네요, 되게.
여기는 논현에 있는 오시아라고 하는 샵이에요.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 오빠가 생각해온 게 있대요.
어, 일단은 유나가 인스타 피드에 올린 사진 중에 하나 색을 하고 싶어서 선생님 말대로 머리 안 감고 왔습니다.
아, 나 왠지 냄새가.
네. <laughs> 아, 네, 썩은 내가 좀 <laughs> 죄송합니다.
지금 색 다 발랐는데 오, 벌써 지금 노란색으로 다 빠지는 것 같아요. 진짜 장난 아니다. 역시 혼자 셀프 탈색할 때랑 빠진 속도는 조금 차원이 다른 것 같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와, 색깔 진짜 잘 빠졌다. 일본 크로즈 제로 아세요? <laughs> 약간 그 크로즈 제로의 이자키 배역하신 분이 계신데 약간 그 머리 같네요.
자, 여러분 보시면은 탈색 한 번 하고 나왔는데 고객님들이 진짜 많이 궁금해하는 게 탈색 한 번으로도 애쉬 핑크나 뭐 블루나 이게 되냐고 물어보는데 파스텔 계열은 웬만하면 잘 안 나와요.
음.
그래서 저희는 한 번 더 할 겁니다. 두피는 괜찮으셨나요?
아, 네. 저는 진짜 두피 아무런 이상이 없어서 좀 놀랐는데? 아플 줄 알았는데 안 아파가지고.
한 십 분만 계실게요.
아, 네.
두피 괜찮아요.
예, 오늘따라 두피가 하나도 안 아프네.
음, 비싼 약 쓰고 있긴 한데.
진짜 셀프 탈-, 탈색할 때는 진짜, 아우, 못할.
아, 제발 셀프 탈색, 셀프 염색하지 말아주세요.
아, 그래요?
부탁드릴게요.
<laughs> 아, 괜히 찔리네.
저희 힘들어요.
<laughs> 아, 디자이너 분들이 힘드답니다, 네.
A few moments later.
보이시나요?
<laughs> 진짜 딱 이렇게 나오나요?
어, 딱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.
<laughs>
너무 걱정 마세요. 이상한 색깔 안 만들어도.
색깔은 믿고 있습니다. Oh my god! 너무 이쁜데?
내가 말했잖아. 이상한 색 절대 안 만든다고.
미쳤다. 어떡합니까, 이거? 와.
별빛이 내린다.
오. 예, 집에 와서 다시 천천히 머리를 보고 있는데, 음, 어때요? 좀 머리가 괜찮으신가? 다들? 어, 어색해, 일단은. 그래도 머리색은 이쁘다. 네, 그렇습니다. 오늘 제 머리 이렇게 열심히 만져주신다고 고생하신 유나쌤, 옆에서 또 헤어 도와주신 선생님, 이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감사의 말씀 전해드립니다. 네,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